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특보가 모두 해제되면서 요란했던 바다가 점차 안정을 찾고 있습니다. 출조 떠날 수 있나 기대감이 드는 날인데요. 아직 방심은 금물. 서해안은 바람이 잦아들면서 출조 가능하지만 나머지 해역은 낚시하기엔 여전히 높은 파고와 바람이 예상됩니다. 출조 전 기상정보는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 보시면 서해안에 좋음 나타난 곳도 있고 대부분 출조 가능합니다. 동해안은 보통과 나쁨 번갈아 나타났고 남해안과 제주도는 붉은 경고등이 가득합니다. 오후도 오전과 지수는 비슷한데요. 서해안은 전 포인트 출조 가능하겠고 동해안과 남해안은 오전보다 강한 바람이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서해안 신시도의 초록빛이 우리의 눈길을 끕니다. 물결 잔잔하고요. 바람도 초속 사 미터로 작은 나뭇잎이 흔들리는 산들바람 불겠습니다. 우럭과의 물때와 수온 모두 나쁘지 않은 편이라 출조하기 무난하겠습니다. 오후가 되자 가거도는 수온이 십이 도까지 오르면서 보통 지수 들어왔고요. 소조기가 마무리되면서 감성돔과의 물때도 점차 좋아지고 있습니다. 오전보다는 수온이 올라 어류들의 움직임도 활발해질 수 있으니 주저 말고 나가보시죠. 남해안은 서해안과는 분위기가 사뭇 다릅니다. 출조 가능한 포인트를 찾아보기 힘든데요. 신지도 보통 들어왔지만 바람이 초속 십일 미터까지 강하게 불겠습니다. 바람이 부는 방향을 맞대고 우산을 쓰기 힘든 색인데요. 바람이 잦아들 때까지 기다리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후도 파고는 높고 바람은 강합니다. 신지도는 여전히 초속 십 미터의 강풍 불겠고 나머지 포인트도 여전히 나쁨으로 분위기가 좋지 않겠습니다. 동해안 아야진항과 후포에서 낚시 가능합니다. 물결은 영 점 칠 미터 이내가 되겠고 바람도 초속 칠 미터의 세기로 출조하기 무난한 조건입니다. 대상 어종과의 물때와 수온까지 나쁘지 않으니까요. 어종에 맞는 채비하시고 떠나시기 바랍니다. 오후에도 아야진항은 낚시하기 좋은 해황입니다. 다만 후포는 물결이 높아졌네요. 일 미터가량으로 예상되니까요. 무리한 출조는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제주 연안 김녕에서 보통 보이긴 하지만 파고 일 미터에 바람 초속 구 미터로 해황이 거친 편입니다. 출조 여부 신중하게 결정하시죠. 추자도는 오전보다 물결이 약간 낮아졌지만 바람은 온종일 강하게 불어 낚싯대 던지긴 위험하겠습니다. 김녕 또한 오전과 해황이 비슷하니까요. 바다 상황이 좋아진 뒤 출조 계획 세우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